어쨌든 얼굴 이거 볼 때마다 좀 징그러워. 아니 얼굴이 너무 조그마고. 난 없나?
진짜 귀여워. 오빠 나 닮았어.
이거지?
나 왜 닮았어?
똑같은 거 아니야?
사랑이가 약간 도도하다.
응?
귀엽다. 어, 이렇게 생겼어. 응. 헐, 얘는. 야, 이것도 진짜 예쁘다.
어디?
이거 어때?
스노우미크?
근데 이만 육천오백 원이야.
이만 팔천 원. 어, 야, 이거, 이게 이거네.
이게 이거네.
야, 이거 귀엽다.
그러게. 약간 마크 같아.
그치? 근데 너 왜 내가 귀엽다는 거야?
어, 오랑구도 있는데?
어, 어, 진짜? 제 겁니다.
어, 어, 야, 이거 이천 원, 아, 구천 원이야.
이거 오랑구구다. 근데 얼굴이.
얼굴이.
아니, 이 로즈메이드를 뭐야. 아니, 이거 진짜. 응. 이게 진짜 이거 무조건 여러분 이거 원작 보셔야 돼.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진짜 봐야 돼. 어릴 때 진짜 다 같이 모여서 봤는데. 아니, 이게 이것도 진짜 진또배기.
은근 많이 봤네.
오징어 소녀?
어, 진짜.
예쁘긴 하다.
응.
얼만데?
이만 구천 원.
괜찮은데?
근데 이게 진짜 예쁜 거.
응, 진짜 예쁘다. 완전 내 스타일이야. 아, 고민되네. 귀여운데? 갈게 전화할게. 있는 거 알려줄게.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야, 여기 없는 게 없네. 언제 나왔어? 나 여기까지밖에 못 봤어, 시리즈.
어, 나 이 사람 좋다. 이거 까만 사람.
이거?
응.
근데 이거 내, 나야.
너야?
어, 너 얘야.
아, 네 개도 예쁘다.
너가 얘고, 이게 나고.
왜 얘는 나한테?
이게, 이게, 이게 시연이고, 이게 시연이야.
나는 왜 이런 게 귀엽?
이번에 시리즈 이렇게 나온 거구나.
가격이 사천 원. 나 이런 게 귀여워, 작은 게.
예쁘지? 근데 쓸, 쓸기 어렵.
음, 이게 귀엽다. 음, 음, 귀여워. 이거.
응.
만두.
현승이 이게 뭔가 이게 내 그 직장 생활을 딱 표현해주는 거야.
귀엽다. 아, 그러네. 뭐 자고 있네.
아빠! 아, 이거 잠깐. 뭔가 귀여워.
귀엽다. 블리치 이거 나 갖고 싶어.
헌터헌터야. 갖고 싶어.
이거 사십이만 원이야. 사십이만 원.
진짜 꺼?
어.
미친. 나 진짜 꺼 진짜 별로 안 좋아해.
와, 라스트 원상.
어.
어, 미친.
어, 여기 있을 것 같아. 응, 아쉬워.
근데 이것도 예쁘지 않아? 알아 그냥.
아니, 여기는
그게 제일 예쁘다.
애니, 애니, 블리치.
얼마?
후라하라 좀.
점점 레전드네. 화장 조금 필요한 거? 이미 이거는.
아, 이 그런 거 같다. 포스터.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야, 이거 대박 예쁘다.
야, 이거 진짜 예쁘다.
난 이거.
야, 야, 그냥 이런 거 사.
포스터 이거 갖고 싶다. 근데 삼만 원. 아니, 그거 별론데?
이거 야, 괜찮은데?
얼마인데? 삼만 원. 포스터. 어. 근데 나 벽에 포스터 붙이는 거 좋아해.
그러니까 괜찮은데?
괜찮아. 이로 괜찮아.
나쁘지 않지 않아?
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한 번 더 할까? 친구 만들어줘야 되는 거 같아.
이거
뭔가?
아니야, 얘도 괜찮아.
제발. 레오리오만 아니면 된다.
나 세 번째 뽀 요새.
응? 그거 미쿠?
이거 말고. 어, 역시! 깜짝아.
역시 나지? 와, 야, 미쳤다.
하하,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필요하는, 그니까, 세트, 세트잖아.
어?
이거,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
제이에스. 그거 할 거 아니야, 이거 미코 할 거. 아니, 존나 못생겼어.
아, 얘가 제일 못생겼어.
이게 달팽이 아니면 소라게야?
어?
너무 예뻐.
야, 이게 완전 실사같이 생겼어.
잠깐만, 초점이.
근데 이거 너무 포디 같은 느낌이고 약간 실사는 야, 이게 그냥 실사 같아.
어, 이거 약간. 가격은 어딨어?
밑에 있어.
가격, 아, 가격, 어, 잠깐만.
가격도 찍어야 되는 거야?
됐다.
아니, 내가 그 내가 갖고 줄게요.
이걸, 어. 아이고.
이 머리띠가 가장 예뻐요.
가격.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오늘 이거 샀어요.
자, 다음.
이게 본부대로에서 이거 메모지 두 개 샀고 얘는 서티님 거, 이거는 유리 작가님 거. 보세요. 메모지 너무 예쁘죠?
두두두두. 근데 이거 진짜 예뻐.
이 앉은 샷이 진짜 예쁜 피규어예요. 근데 이 뒤, 뒷머리가 포인트거든요. 뒷머리. 이게 진짜 예뻐. 이 앞머리.
음,
이거를 딱 이렇게, 이렇게 책상 위에 이렇게 딱 걸쳐 올려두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음, 이거 진짜 예뻐.
이게 진짜 예뻐요. 근데 진짜 걔 미쳤어. 더 이거 좋다.
그러니까.
네, 뒤태가 진짜 미쳤어.
이거 근데 진짜 여기, 영, 여기가 존나 예뻐, 몸매가.
아니야, 얘는 뒤태보다 이 옆에서 보는 그 각도가 약간 옆에서 보는 각도. 근데 이게 진짜.
고추하다. 아, 귀엽다. 이렇게 할까?